기본적으로 수액이라는 거는 굉장히 좋은 거예요. 사실 어떤 질병을 갖던 일단 기본적으로 수액을 깔고 가는 거는 나쁘지는 않습니다. 우리 몸에 기본을 이루고 있는 물을 추가적으로 더 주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어떤 거를 섞느냐에 따라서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위장염에 걸렸을 때 치료 원칙은 두 가지예요. 금식 그리고 수액입니다. 우리 몸에 어떤 염증 반응이 있거나 아무튼 뭔가 몸에 안 좋을 때 그런 염증 반응으로 인해 여러 가지 사이토카인이나 이제 호르몬들이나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몸이 굉장히 힘들어져요. 그러면 그때 물을 많이 줌으로써 그런 힘든 증상들을 완화시켜주는데 굉장히 도움이 돼요. 항암 치료를 하면서 또는 항암 치료 후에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 분들, 식사를 못 하시는 분들은 당연하고, 식사를 하시더라도 너무 힘들고 울렁거리고 아니면 기운이 없고 아니면 통증이 있고 이럴 때 수액을 맞는 거는 상당히 도움이 돼요.